안녕하세요. 십삼 장의 두 번째 이야기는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입니다. 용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통하여 사람들을 미혹하고 그들의 경배를 받습니다. 십삼 장 일 편에서는 용으로부터 권세를 받아 일하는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편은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으로 거짓 선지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데 그 말씀은 십삼 장의 세 번째 이야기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요한이 보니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옵니다. 그런데 그 짐승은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고 하시면서 그가 어떤 자인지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사람들에게 가지만 속에는 강탈하는 이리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목자시고 교회는 양입니다. 즉 거짓 선지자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속은 양을 물어가고 해치는 자인 이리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이 절 양의 탈을 쓴 이리입니다. 그런 다음 양의 옷을 입은 이리를 어떻게 분별하는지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고 하십니다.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음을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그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음에 가득한 것이 말로 나타내므로 악한 자는 선한 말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거짓 선지자들은 열매를 보고 분별하라고 하셨는데 열매는 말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계시록에 어린 양같이 두 뿔 있고 용처럼 말하는 짐승과 예수님의 말씀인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오지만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는 동일한 표현입니다. 거짓 선지자에 대한 계시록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은 같습니다. 용도 이리도 사탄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즉 거짓 선지자는 모양은 양의 모양입니다. 그러나 용처럼 말을 합니다. 열매는 용입니다. 그의 속은 용의 지배를 받고 있으므로 속에 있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두 증인인 교회는 그리스도로부터 모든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것으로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리스도를 경배하게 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이십니다. 같은 방법으로 거짓 선지자인 짐승은 적그리스도의 모든 권세를 적그리스도 앞에서 행하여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적그리스도를 경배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 적그리스도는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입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그들은 엘리야가 행했던 것처럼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합니다. 이 말씀은 십일 장 오 절에서 두 증인의 입에서 불이 나와 삼킨다는 말씀과 짝을 이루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두 증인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즉 말로 사람을 삼킨다는 말씀입니다. 감동을 받게 하여 돌이키게 만드는 것입니다. 두 증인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전하지만 거짓 선지자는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말을 합니다. 말을 통하여 영이 활동합니다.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성령님이, 거짓인 사탄의 말을 전하면 귀신의 영이 사람을 삼키려 합니다. 두 증인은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하지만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을 떠나 용을 따르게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말씀은 앞에 십일 절에서 다룬 예수님의 말씀과 연결되는 구절입니다. 즉 거짓 선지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들도 예수님께 주여 주여 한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양의 옷을 입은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선지자 노릇을 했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도무지 알지 못하는 자들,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이 말씀 중 이십일 절은 신실한 성도들도 잘못 받아들여서 두려움을 갖게 되는 구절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성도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라는 말씀과 함께 그들이 어떤 자들인지를 말씀하시는 구절입니다. 물론 구원을 점검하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바울도 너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가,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확증하라고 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하지만 영의 일은 느낌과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느낌에서 구원받은 것을 찾으려 하지 말고 말씀에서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십니다. 예수님을 주라 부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말씀에 따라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주님으로 고백했다면 사탄이 주는 의심들은 말씀으로 대항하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말해 보십시오. 성경은 누구든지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셨다. 로마서 십 장 구십 절. 나는 나의 입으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시인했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살리신 것을 믿는다. 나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 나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렀고 입으로 시인하였으므로 구원을 받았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십삼 절 말씀에 이어 적그리스도로부터 권세를 받아 이적 행함을 다시 말씀합니다. 그는 땅에 사는 자들, 즉 믿지 않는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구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에서 십 절 이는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라는 개역개정의 번역은 진리가 사랑하는 자가 있다는 모호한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합니다. 그러나 흠정역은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아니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표준 새번역은 그것은 멸망받을 자들이 자기를 구원하여 줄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다로 번역하였습니다. 즉 악한 자는 사탄의 활동을 따라 기적과 이적을 행함으로 미혹을 하는데 미혹을 받는 이유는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아 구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아야 성경 전체와 같은 말씀이 되고 뒤에 십이 절과도 연결이 됩니다. 십이 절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진리이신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진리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불의를 좋아하기 때문에 미혹을 받았고 거짓 것을 믿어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또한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이라고 번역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보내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게 놔두신다고 보아야 합니다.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는 사탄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도 사탄의 무리에게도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주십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칠 절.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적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자로 거짓에 쉽게 미혹됩니다. 또한 믿는 자일지라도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 미혹을 당하게 됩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이 장에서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이라는 표현이 세 번째로 사용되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확실히 그런 자입니다. 그는 인류를 위해 죽었다가 살아나신 그리스도와는 다른 존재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안티크리스토스로 메시아의 적, 적그리스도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팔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이 말씀의 앞부분은 십삼 장을 시작할 때 나눴던 말씀입니다. 요한은 먼저 지금은 마지막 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므로 마지막 때인 줄 안다고 말합니다. 말세는 종말의 어느 시점이 아니라 요한의 때부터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말세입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인데 그렇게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즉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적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요한은 요한 이서에서도 동일한 말씀을 합니다. 요한이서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자, 즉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부인하는 자가 미혹하는 자이고 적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반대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 대신 죽으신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그러나 그것을 부인하는 자들은 죽은 것 같다가 살아난 자들입니다. 넓은 의미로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모든 자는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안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깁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감사하지도 않고 우상을 섬깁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삼 절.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높아진 자신을 섬깁니다. 이는 사탄으로부터 오는 미혹, 즉 바벨론의 손에 있는 금잔에 취한 까닭입니다. 계시록 십칠 장 사 절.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만들게 합니다. 요한은 믿는 자에게도 우상에게서 멀리하라고 요한일서의 마지막 절에 기록하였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을 하게 하고, 여기서도 칠 절과 같이 권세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그는 적그리스도로부터 권세와 능력과 모든 것을 받습니다. 당시에는 눈에 보이는 많은 우상들이 있었습니다. 그 우상들은 이름과 의미가 있어 사람들을 미혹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들 안에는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다. 사람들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 성령님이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상이 있으면 그 우상도 말을 합니다. 짐승의 우상을 가진 자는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을 따라 살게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섬기게 합니다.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를 자칭 선지자 이세벨이라고 하셨고, 그는 주님의 종들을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계시록 이 장 이십 절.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거짓 선지자들은 우상을 경배하지 않는 자들은 모두 죽이게 했다고 말합니다. 그들을 다 죽이게 하는 자는 짐승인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엘리야의 시대에도 아합과 이세벨은 바알과 아세라상을 세워 섬기게 했습니다. 그들은 왕의 권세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죽였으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증언을 가진 자들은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으므로 죽음을 당한 자들입니다. 그들의 옛생명은 죽었습니다. 예수님도 성도인 교회도 세상에서는 죽은 자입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으므로 세상 속에서 미움과 비방과 박해를 당합니다. 예수님도 죽임당하셨고 모든 믿는 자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믿는 자들은 세상으로부터 십자가에 못 박힘을 당한 자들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성경에서 죽음은 죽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관계의 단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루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믿는 자는 환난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기심으로 그들도 세상을 이기는 자들입니다. 자, 십이 장과 십삼 장의 전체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에는 두 진영을 드러내줍니다. 계시록 사 장과 오 장에서는 삼위 하나님을, 그리고 칠 장에서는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리고 십일 장은 두 증인으로 먼저 하나님의 진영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계시록 십이 장과 십삼 장에서는 사탄과 적그리스도 그리고 거짓 선지자로 이루어진 사탄의 진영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용인 사탄은 교회를 박해하고 유혹합니다. 그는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통하여 사람들을 미혹하여 그들의 경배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를 그리스도께 주시고 그리스도는 교회에게 주시듯 사탄도 적그리스도에게, 그리고 적그리스도는 거짓 선지자에게 권세를 주어 일을 하게 합니다. 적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비방하되 하나님의 장막에 사는 믿는 자들을 비방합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모두 적그리스도를 경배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닌 자는 누구든지 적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성도의 모습이지만 사탄의 말을 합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게 하는 자로 그 우상을 경배하지 않는 자들은 다 죽이는 자입니다. 그는 짐승의 표를 받게 하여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서 사탄의 것이 나오게 합니다. 이 부분은 십삼 장의 삼 편에서 짐승의 표를 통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